안녕하세요. 페트병 사양기 만드는 방법도 올렸고요. 또 완벽하게 사용하는 방법까지 올렸어요, 아까. 그리고 어제 주문한 가상이 왔습니다. 이 뚜껑 높이가 낮기 때문에 페트병 사양기를 속에다 집어넣으면 뚜껑이 완전히 닫히질 않아요. 그래서 가상이라는 게 NH 한국 농협 양봉농협에서 구입을 했고요. 오늘 왔어요. 와가지고 이걸 어제, 그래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살까 하다가 어제 5개만 샀고요. 오늘 해보니까 잘 맞아서 추가로 구입은 했지만 구입하지 않아도 될 뻔했어요. 이게 그러니까 요걸 안 써도 되는 벌통이 있더라고요. 자, 지금 요거를 하게 되면은 개포도 바꿔야 돼요. 자, 여기 지금 페트병 사양기가 올라갔고요. 지금은 한 개지만 이게 두 개, 이제 두 개나 세 개 놓을 수도 있다고요. 화분떡도 이렇게 놓고. 자, 이게 가상입니다. 가상을 10매상으로 제가 구입을 했고요. 보통 10매상이잖아요. 벌통이 12매상도 있는데 글쎄요, 그건 비규격이고 저는 이 정도면 딱 맞다고 생각해요. 이게 크면은 무겁기만 하고, 그리고 이제 이 개포가 안 맞아요. 이게 이제 여기가 가상을 올렸더라도 페트병이 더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안 닫히고 안 돼서 개포를, 이게 이제 더 큰 개포가 있는지, 여기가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이고요. 예산양봉원에 전화를 하니까 그런 건 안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책을 쓰는 게 직업이고요. 출판사도 운영하고, 저는 이제 책을, 카메라 교본책도 펴냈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사진을 크게 인쇄를 해서 여러 가지 규격으로 판매를 해요. 요거에 천은 천인데 그냥 천이 아니고 사진을 인쇄할 수 있는 천인화지예요. 이거 뭐 가서 천을 사올 수도 없고, 이게 이제 플로터에다가 끼우고 인쇄를 하는 인화지인데, 요거를 오려 가지고 일단 해봤어요. 하니까 오려서 이거를 지금 일단 대충 잘라 가지고 해봤어요. 해보고 요거를 내가 길이를 재보니까 72cm가 나오더라고요. 72cm가 나오는데 넉넉하게 75cm로 잘랐습니다. 예, 실내에서 여기 75cm로 쭉 잘랐는데 이것도 너무 많이 잘랐어요. 이게 엄청 비싸요. 이건 싸구려 광목사다 해도 되는데 당장 내가 이거 인화지로 했으니 원 이렇게 많이 안 해도 되는데 그랬어요. 개포 중에는 또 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나는 한 절반만 있어도 되는데 괜히 다 잘랐고요.
어쨌든 75cm로 잘랐습니다. 이게 넓이는 610입니다. 610에 이거 75cm로 잘랐고요. 그러니까 아주 딱 맞기는 맞는데 이게 또 문제가 있어요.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거니까 지금은 문제를 발견을 못했어요. 이제 요 다음 영상에서 이제 문제를 발견하는데요. 요 가상, 이 벌통은 높이가 높잖아요. 높고 개상도 높고, 그리고 뚜껑은 이게 뚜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튼튼한데, 가상은 이 좁은 테두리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보세요. 여기 붕 뜨잖아요. 이 자리가 여기 붕 뜨지요. 이게 내가 해보니까 지금 몇 통이 다 그래요. 요쪽하고 이쪽이 떠요. 요쪽하고 이쪽이 뜨는데, 그 대신에 가상은 이게 이제 높이가 요밖에 안 되고 이게 테두리만 있는 거니까 이쪽에 벽돌 두 개, 이쪽에 벽돌 두 개 이렇게 올려 가지고 눌러 놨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벌통같이 튼튼한 게 아니니까 지금 여기에 벽돌 두 개, 여기에 벽돌 두 개 눌렀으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며칠 지나면은 그냥 그대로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 여기가 뜨더라고요. 이게 이제 월동을 하려면은 여기도 공간이 바람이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이게 이제 공간이 더 많이 생기니까 뜨면 안 된다고요. 근데 내가 해보니까 벌통마다 다 똑같아요. 내가 벌통이 혹시 찌그러졌나 생각을 해봤는데, 요 가상이 여기 벌통 앞에서 봤을 때 이걸 뒤집어 끼워도 마찬가지, 바로 끼워도 마찬가지, 항상 오른쪽 뒤에 왼쪽 앞 여기가 떠요. 그래서 여기 벽돌로 두 개 눌러 놓고 여기도 벽돌로 두 개 눌러 놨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처음 받아가지고 내가 설치를 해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맞기는 잘 맞아요. 잘 맞는데 이렇게 뜨는 문제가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CCTV로 보는 거고요. 이게 단상에, 이거는 10월 1일 분봉군이라고요. 아직 소비가 많지 않으니까 그냥 페트병 사양기를 밑에다 놔도 되니까 여기는 안 해도 되고, 이거는 9월 11일 분봉군인데 여기는 하긴 해야 되는데 아직 안 했고요. 요것도 지금 해봤어요. 요거는 지금 소비가 많다고요. 그래서 페트병을 밑에다 내리면은 안 돼서 여기다 했단 말이에요. 어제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예, 못 빨아먹어요, 벌들이. 그래서 아까 페트병 사양기 제대로 설치하는 방법이라는 타이틀로 영상 올린 것은 페트병 밑에 저는 엑셀 파이프를 잘라서 댔어요. 그러니까 벌들이 아주 기가 막히게 빨아먹습니다. 이것도 지금으로 봐서는 이게 잘 맞지만 왼쪽 앞에 오른쪽 뒤에가 뒤뚱뒤뚱해요. 그래서 이거 저녁 때 다 눌러놨어요. 자, 이게 지금 요건 폴리포리스망인데 사실 폴리포리스망은 지금은 안 덮어도 돼요.
이거 폴리포리스를 채취하시는 분들은 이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저는 아직 벌통도 많지 않고 그냥 이거 사실 안 해도 되는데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폴리포리스 망이 있으면은 나중에 이걸 채취해 가지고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폴리포리스 어떻게 채취하는지 많이 나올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했고, 지금 잘라온 이게 광목으로 해도 되는데 아주 비싼 천 인화지를 <laughs> 잘라서 개포로 쓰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자, 이렇게 하니까 아주 큼직하고 딱 잘 맞아요. 잘 맞는데 여기서도 아직 내 문제를 발견을 못했어요. 개포를 너무 깊이 덮어 가지고 이 개포를 맞긴 잘 맞아요. 벌통이 뒤뚱뒤뚱 해가지고 이쪽을 내가 좀 이게 밑에다 좀 돌을 하나 고였는데, 자, 지금 맞습니다. 잘 맞고, 이거는 그래도 잘 맞네요. 근데 대체적으로 다 왼쪽 앞 오른쪽 뒤에가 떠요. 그래서 여기 벽돌 두 개씩, 이쪽에 벽돌 두 개, 저쪽에 벽돌 두 개 이렇게 올렸고요. 일단 요거는 이제 소비 위에다가 올린 겁니다. 이제 페트병 사양기를. 지금은 화분떡이 여기 길게 있으니까 하나만 했는데요. 이제 벌이 많아지고 만일에 이제 조금 더 한다면은 페트병을 두 개나 세 개 올리고 화분떡도 길이로 놓으면 되죠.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가로로. 그렇게 하면은 아마 페트병 사양기 3개 놓고 화분떡까지 놓으면 위에가 꽉 차게 생겼네요. 아이고, 이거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상 오늘 온 걸 다 왔고요. 오늘 또 주문한 건 내일 오겠죠. 그럼 내년에 또 벌통이 늘어나면 써먹던지 하고, 요 개상은 아직 소비가 한 반밖에 없으니까 여기 지금 격왕판 위에다가 페트병 사양기를 올려놨다고요. 그런데 지금 꺼내가지고, 아이고, 이게 CCTV가 여기를 집중적으로 비추다 보니까 이 CCTV 화각이 안 맞네요. 이거 여기 위에 지금 해가지고 페트병 사양기를 위로 올리고, 여기도 개포를 새로 만든, 아니, 새로 만든 개포가 아니에요. 원래 개포를 씌웠어요. 대보니까 이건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개포를 다 오리지 말고 몇 개만 해보고 모자라면 더 오릴 걸, 이 비싼 인화지를 그냥 너무 많이 오렸어요. 자, 여기도 지금 개상만 우선 하는 거예요. 개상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 떠요. 여기가 떠서 지금 벽돌, 여기 벽돌을 올리는 거, 여기가 뜨잖아요. 여기가 떠서 이쪽에 벽돌 두 개, 저쪽에 벽돌 두 개 올려놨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며칠 있으면은 이게 딱 맞을 거예요. 이게 가상은 이게 좁기 때문에 그게 아마 수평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만들 때 잘 만든다 하더라도 마르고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지금 소비가 적기 때문에 여기다가 페트병 올리면은 뒤뚱거린다. 그러니까 이 속에 페트병 사양기가 있으니까 여기는 안 해도 되는데 가상도 괜히 샀고, 어쨌든 가상 오늘 또 주문했으니까 그것다 내년에 써먹어야죠 뭐. 이거를 또 월동을 하려면은 여기다가 월동 보온재 넣고 그러다 보면은 가상이 있긴 있어야 돼요. 지금 이 벌통 여기 지금 이 통 상태에서는 위에다가 많이 못 집어넣는다고요. 그래 제 생각에 저는 이제 이게 월동을 너무 보온을 잘해서 다 죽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너무 보온을 잘해버리면 공기가 다 막혀서 숨 막혀서 죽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월동을 너무 많이 하는 거, 나는 월동을 시키더라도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이대로 놔놓고 월동시키려고 그래, 이대로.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조절을 하다가 한 12월, 글쎄요, 올해 우리나라 지금 날씨가 12월 뭐 한 초순 중순까지도 따뜻하잖아요. 어쩌다 한 번씩 내려갈 때는 있지만, 그러면 12월 하순에서 1월까지 한 달이나 한 달 반, 길어야 두 달, 한두 달이라고요. 그때 그냥 놔두지 뭐. 그냥 놔두고 벌이 이거 자꾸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데 내가 테스트를 다 했어요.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 보세요. 벌들이 벌떼처럼 달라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벌이 말벌을 죽이는 방법이 있어요. 말벌이 오면은 벌들이 말벌을 벌떼처럼 달라붙어 가지고 열을 내서 60도, 65도인가 그 정도까지 열을 내요. 그래가지고 말벌을 녹여서 죽인다고요. 여기다가 내가 온도계를 소비 사이에다 넣어봤어요. 온도계 센서를. 아니, 넣자마자 45도에 넣자마자 가만 놔두면 60도까지 올라간다니까요. 그러면 벌이 전멸을 해요. 너무 뜨거우니까. 이 온도계 센서를 소비 사이에다 집어넣으니까 이물질이다, 이게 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벌들이 우르르 달려붙어 가지고 60도, 65도까지 열을 낸다고요. 그럼 벌이 다 죽지요, 이 안에 60도 이상 올라가 버리면. 그래서 아이 깜짝 놀래 가지고 끝내 빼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이렇게 느낄 때는 춥지만 벌들은 스스로 열을 낸다니까요. 그래서 자기가 죽지 않을 만큼의 열을 내기 때문에 뭐 보온 않고 저는 그냥 놔두려고 그래요. 뭐 남들 여기다 보온재 집어넣고 뭐 위에다 덮고 막고 싸고, 글쎄요. 저는 뭐 벌통이 많지 않으니까 겨울에 뭐 망해버리면 내년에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큰 뭐 저는 벌통이 많다면 <laughs> 큰 문제죠. 모험이죠. 그래서 저는 월동을 시키더라도 한 달이나 한 두 달, 한 달 반 이 정도 월동 시키는 거 뭐 그냥 놔둬버리지 뭐 추워봤자 겨울에 영하 10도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벌통 안의 온도는 절대 영하로 안 떨어진다고요. 벌들이 열을 내기 때문에. 그 대신에 벌이 세력이 있어야죠. 저는 다 세력이 없는, 다 그래도 월동분 충분히 되고 뭐 만상군, 계상군 이러니까 월동은 뭐 문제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보온 일절 않고 지금 여름에 키우는 것 같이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월동시키려고 그래요. 이것도 이제 실험실이죠. 저는 뭐 양봉은 실질적으로는 2년차 밖에 안 되지만 내가 가끔 얘기를 한다고 20년 이상 하신 분들보다 내 경험을 더 많이 했다. 저는 무한 투자, 무한 실험, 무한 테스트, 여기 실험실이에요, 실험실. 여하튼 양봉으로 할 수 있는 방법, 별의별 방법을 다 해보고 페트병 사양기까지 이제 다 올려놨습니다. 페트병 사양기 이제 지금은 하나씩 넣어놨지만 이거 구멍 뚫기가 힘들어요. 구멍 더 뚫어 가지고 내 2개, 3개도 올려볼 거고, 지금 저는 이런 거 금방금방 캐치를 하잖아요. 가상을 올려보니까 수평이 안 맞다. 그래서 지금 벽돌 올려놓고, 이런 거는 내가 좀 눈썰미가 있으니까 금방금방 깨닫는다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에, 오늘 지금 이게 페트병 사양기 만드는 방법, 페트병 사양기 제대로 설치하는 방법까지도 올렸고, 지금은 페트병 사양기 제대로 설치하는 방법 2탄 가상을 올려야 된다. 요걸로 본 영상의 중점이고요. 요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